칸츄리콘 옛날에 나왔었던 그 과자가 또 새롭게 new 칸츄리콘으로 또 이렇게 새롭게 나왔나 보네. 와, 해태에서.
안녕하세요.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비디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과자 칸츄리콘이에요. 여러분들 뭐 옛날에 나왔었던 아주 고전적인 그런 과자죠, 여러분들. 예, 요게 이제 해태에서 또 new라고 해가지고 또 새롭게 달콤한 콘버터 맛을 이렇게 첨가해가지고 옥수수가루 44%, 콘버터 맛 시즈닝 4.9% 이렇게 해가지고 810칼로리 150g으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새롭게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렇게 나온, 이거 뭐 맛보신 분들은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고 그랬을 그런 과자지, 여러분들. 아주 그 고소한 이 옥수수 가루로 해가지고 아주 옥수수 콘 과자의 그 아주 그 바삭하고 단짝단짝한 그런 맛으로 아주 사랑받았었던 그런 맛인데 여기다가 이제 달콤한 콘버터 맛을 아주 또 강력하게 이렇게 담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, 여러분들 영양정보 잠깐 살펴보면 910mg, 나트륨이 46%, 탄수화물이 91g에 28%, 콜레스테롤 없고 포화지방이 15g에 100%. 씨, 엄청 많은 거 아니야? 100%라고 그러니까 지방 9g에 지방은 47g에 87% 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오랜만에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칸츄리콘 한번 개봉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딱 보시다시피 옛날 그 칸츄리콘 그 느낌 그대로야. 약간 뭐 옥수수 같은 그런 형상화를 좀 해가지고 아주 바삭하고 아주 고소한 진짜 버터 맛이 확 풍겨나네, 여러분들. 생김새나 사이즈 뭐 이런 것들은 큰 변화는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야, 확실히 달달한 그 콘버터 맛이 진짜 확 올라오는데, 여러분들 새로워졌는지 칸츄리콘 해태제 갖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. 자, 전형적인 옥수수 맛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바삭하고 짭조름한 그 고소함이 버터 맛을 한층 더 강화시켰네요, 여러분들. 옛날 식감 뭐 그대로인데 약간 좀 씹으면서 바삭하긴 한데 뭔가 거칠게 이렇게 느껴지는 그 바삭함이 독특하다고 해야 되나, 조금 이질감 있다고 얘기해야 되나, 좀 그런 게 조금 있긴 한데, 그래도 뭐 맛은 옛날 맛 그대로 이렇게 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딱 좋을 그런 맛이에요, 여러분들. 큰 변화는 없지만 근데 이제 옥수수 콘 스타일의 그런 과자들을 좋아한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굉장히 맛있는 그런 바삭고소한 그 옥수수의 특유의 그 바삭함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칸츄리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맛보시면 딱 좋을 만한 그런 맛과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무튼 오늘 해태에서 나오는 거 뉴 칸츄리콘 달콤한 콘버터 맛 이렇게 오늘 맛을 봤는데요. 예, 뭐 이렇게 크게 이렇게 뭐 맛있다 이런 거보다는 뭐 새로워졌다 그래가지고 완전히 색다른 그런 맛을 이렇게 강조했다기보다는 조금 더 버터 맛을 강조한 그런 칸츄리콘의 옛날 맛을 그대로 지키면서 맛을 낸 그런 과자다. 오랜만에 추억의 과자가 생각나서 눈에 띄면 한번 맛볼 만한 그런 과자의 느낌 칸츄리콘이었다, 오늘은. 아무튼 뭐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칸츄리콘 한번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해태제과 칸츄리콘 리뷰 해봤습니다. 지금까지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